어젯밤 저는 서울에서 다시 정선의 저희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어저께 밤에 너무 추워서요. 장작불을 지피고 보일러를 방을 따뜻하게 하고 잤는데 오늘 아침 지금 일찍 나와서 온도를 봤더니 온도가요, 거의 10도 정도죠. 네, 10도, 11도 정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화목을 쌓아 놓는 곳이고요. 이쪽은 <laughs> 이 화목을 실어 나르는 트랙터입니다. 자, 이쪽으로 쭉 둘러가서 보면, 예, 여기가 저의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실에는 이렇게 화목 보일러가 있고요. 그 다음에 기름 보일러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예, 어저께 타다가 남은 장작이 아직도 불꽃이 있습니다. 이렇게 온도가 지금 굉장히 많이 높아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문을 닫아 놓고요. 밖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자, 아직 이파리가 싱그럽고요. 제 집을 중심으로 해서 집 뒤에는 이렇게 이쪽으로 저희 집 뒤쪽으로 왔는데요. 이렇게 바위들이 있습니다. 이 바위들이 여름이면 시원한 원적외선 바람을 내주어서 굉장히 집이 시원합니다. 자, 제가 표고버섯을 이렇게 해놨더니까 또 표고버섯을 따먹을 수도 있고요. 자, 이쪽은 저의 주차장입니다. 자, 이렇게 주차장이 돼 있어서 눈이 올 때나 비가 올 때 이렇게 주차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은 예, 삼겹살 좋아하시죠? 삼겹살을 구워 먹을 수 있는 삼겹살 바베큐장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자두나무 밭인데요. 자두나무가 굉장히 많이 커 있죠. 그리고 벌써 강아지 풀 위에 하얗게 이슬이 내려 있는 게 보이네요. 자, 이렇게 하고, 여기는 저온 저장고고요. 자, 이쪽으로 해서 저의 집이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여기는 얘는 보라색 꽃이 피어 있는데요. 이 보라색 꽃은 곤드레 꽃입니다. 겨울에도 푸르른 사철나무, 그리고 얘는 편백나무. 예, 그리고 얘는